시간은 없고 빨리 해결해야 되겠고 약은 먹기 싫고 운동 중에 하나로 이제 맨발 걷기를 선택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. 제가 맨발 걷기 하면서 이게 제가 한 사 년 정도 됐는데요. 어, 실제적으로 제가 도움받은 건 고지혈증입니다. 제가 한 사 년 전에 고지혈증이 있어가지고 부끄럽기도 할 만큼 엄청나게 수치가 높았어요. 그래서 시간은 없고 빨리 고지혈증을 해결해야 되겠고 약은 먹기 싫고 당연히 식습관도 조절을 했지만 운동 중에 하나로 이제 맨발 걷기를 선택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. 두 번째가 이제 만성통증 환자분들한테 권하니까 만성통증 환자분들이 굉장히 좋아지셨다는 분들이 많았어요. 만성통증 환자분들 잠을 잘 못 주무시는데 일단 잠을 잘 자고 그리고 몸이 가벼워지는 효과가 있어서 만성통증 환자들한테 좋았고 또 암 환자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습니다. 실제 맨발 걷기 운동본부에도 이 암 환자분들이 맨발 걷고 난 다음에 회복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. 실제로 암 환자분들한테 굉장히 좋습니다. 암 환자분들은 두 가지하고 싸워야 돼요. 자기 몸의 기능이 떨어지는 거하고도 싸워야 되고 또 하나는 불안하고도 싸워야 되거든요. 그 전에 있던 삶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. 근데 그거를 겉에서 보면 어, 뭐 수술하고 이제 다 나았나 보다 하고 가족들은 그 심리를 잘 이해 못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근데 암 환자분들은 계속 그 불안감이 깔려 있습니다. 그런데 맨발 걷기 하면서 그런 것들을 상당히 극복하시기가 좋아요. 맨발 걷기 하면서 내면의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또 같이 걸으면서 많은 분들한테 도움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다 도움이 됩니다.